따로 이렇게 폐기하신다고 했는데, 네, 다 버리신다고 했는데 폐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다 버리죠. 아, 지금 저희는 <laughs> 시래기 요거를 무청을 생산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무는 필요가 없거든요.
음, 아,
무는 저희는 차라리 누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차로 이게 수확할 때 밟히니까 미끄러지기만.
그럼
저희는 무보다는 이게 더 중요하죠.
그쵸, 메인이 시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원도 양구 펀치볼 마을이라고 있거든요. 그 펀치볼 마을에서 시래기를 재배하고 있는 이순호라고 합니다. 네, 농업회사법인 대표 이순호고요. 그리고 또 그 삶은 그 시래기를 이용해서 이제 삶은 시래기를 만드는 이제 가공 공장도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공장인가요?
예, 예.
아,
가공 공장 사십 평 되죠.
아,
요것만 사십 평 되고 저장고, 그리고 저거는 이제 부자재 창고.
음, 저기 저장고 안에는 지금 뭐 시래기가 보관, 한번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시래기가 있죠. 예. 근데 별로 없어가지고
아, 네.
저기 있고, 여기는 약간 저온 저장고고, 저쪽에는 이제 냉동실이 있는데 저기에는 이제 삶아놓은 것도 있고.
네. 어, 그러면 저 냉동된 것도 한번 볼 수 있어요?
예, 예.
아, 다 농가가 다 그렇죠.
종자가 이제 시래기 전용무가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심은 다음에 위를 자르죠. 자른 다음에 그거를 자른 거를 하우스에 일일이 다 널어요. 그러면 이제 육십 일 정도 키운 다음에 그게 건조가 되잖아요.
아, 네.
그럼 건조된 거를 저 이제 시래기 박스에다가 잘 담궈 놨다가 이제 넣어놓고 저장고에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일 킬로그램 할 거는 소분하고, 이제 삶을 거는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공장에서 직접 삶아가지고 나가고.
아,
그래서 무 같은 경우는 저희는 버려요.
음, 아, 그거는 깍두기나 뭐 이런 걸로 맛이 없나요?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저희가 이게 서리를 된서리를 두 번 맞아요. 두 번 맞고 바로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 수확하다가 아, 무를 또 써야겠다라고 해가지고 무 수확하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그때는 이제 사람도 없고 이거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펀치볼 시래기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고추밭 사장님한테 갖다, 왔- 꽈리고추 갖다 왔는데, 고추잎을 안 딴대요.
예. 왜요?
사장님처럼 똑같아서.
아,
그거 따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갖다 드리기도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와서 그냥 다 가져가시라고 그러시죠.
아, 그래요?
예. 조금 하시다가 담아서 <laughs> 처음에는 이제 많이 가지고 갈 것처럼 말씀하시다가 나중에는 조금 담아가다 너무 많으니까 그냥 가세요. 저희는 이제 다 버리거든요.
아, 그 일반 무 시, 그 시래기랑 여기 시래기 전용 그 시래기랑 일반 소비자들이 조금 구별할 수 있거나 아니면 또는 뭐 맛이 다른 그런 게 좀 있나요?
차로 밟고 지나가. 예. 확실히 삶으면 구수해요.
틀려요? 두 개 다 놓고 비교.
그러니까 식당 같은 경우도 이게 단가가 분명히 차이가 나요.
음.
몇 배가 차이 나는데 한 번도 안 쓴 분들은 있어도 한 번 쓰신 분들은, 그러니까 일반 시래기 사서 하다가 이제 펀치볼 시래기를 한번 하신 분들은 비싸도 하시더라고요, 식당에서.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도 그렇고, 예, 비싸도 어차피 주식은 아니지만 이제 가끔가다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겨울철 때.
아, 소비자도 그렇고. 네네, 네네.
그때는 비싸더라도 무조건 드세요.
아, 그 저희, 저희 나이 때는 <laughs> 펀치볼 시래기랑 그냥 시래기랑 구- 틀린 걸 모르잖아요.
예, 예.
그 딱 펀치볼 시래기라고 써 있는 거 아닌 제품들은 구별할 수 있는 육안이나 이런 걸로 딱 보- 구별할 수 있는 건 그런 건 따로 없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분이 가능은 하긴 한데,
음,
그러니까 뭐라 그래, 일반 무를 수확하고 나머지는 바로 삶기 때문에 저희 같이 이렇게 포장을 잘 안 하죠, 일단은.
아, 포장을.
예, 저희는 왜냐하면은 이거를 자른 다음에 빨리 이제 썩기 전에 바로 하우스에 널거든요. 널어서 한 육십 일 동안 말린 다, 말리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차이점이 있죠.
음, 네. 아,
지금 원래 영하 십팔 도인데 지금은 이제 네 시간마다 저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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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냉동으로 보관되는 거예요?
예, 근데 저건 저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포장돼서 나가는 거예요?
예, 진공 포장해가지고 요거 한 열 개 들어가는 게 이 킬로그램로 나가고, 요거는 이제 다, 다섯 개 들어가서 일 킬로그램로.
아, 이 킬로그램?
또 식당용이나 이런 거 나갈 게 많이 있거든요.
아, 식당용으로요?
예, 식당 매년 좀 먼저 돈을 주시고 재고 보관해 달라 라는 분들이 꽤 돼요.
음, 아, 아, 진짜 춥네요.
식당에 저건 따로 보관하고 하니까 그람수는 많이 나오죠.
음, 아, 그람수가.
예, 그러면. 근데 뭐 저는 그냥 시래기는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냥 알아서 잘, 잘 자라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끔가다 풀도 있거든요.
음, 아,
풀 같은 거 이런 거 빼내고.
아, 이렇게 선별해서 나가는 거네요.
예. 가을에 되면 또 이제 옆에서 이파리 떨어지잖아요.
네.
이런 것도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직접 생산해가지고 직접 수확하고 포장도 직접 해요.
음, 네. 아,
이제 여기가 이제 창고고 여기가 탈의실이고요. 그래서 옷 갈아입고 이제 위생전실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들어와서 이렇게 손 좀 닦고
음,
이제 세척실로 들어가면 돼요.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청결구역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원물이 절로 들어와서 원물 절로 들어오면은 여기서 세척을 한 다음에 이제 가공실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오, 이게 가공실인가요?
예, 가공 및 포장실.
음,
저거는 이제 진공 포장.
음, 진공포장.
예, 진공 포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나 모르게 이제 금속 검출기 붙여서.
아, 금속 건축기까지.
예. 아까 다 세척해 놓은 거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뭐 저도 이렇게 자동화 시설을 늘리면 좋긴 한데 그러면 또 사람을 써야 되거든요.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면 이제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제가 직접 이제 다 하니까, 예, 직접 혼자 집사람이랑 둘이 하니까 백 그램씩 재서
음, 눈으로 보고, 음, 어, 딱 한 번에 이백 그램 딱 되네요.
<laughs> 자주 하다 보니까 이게 감이 있더라고요.
어, 어,
이렇게 혹시라도 이제 풀이 있으니까 풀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직접 생산해가지고 직접 삶고 이물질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 시래기랑 비교해서 이렇게 좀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과정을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쵸.
이게 사람을 쓰면 또 자기 거 아니니까 그렇게 또 섬세하게 하지도 않고.
아무래도 저 같아도 아, 지금 만약에 제가 일하러 왔으면은 이거 삶은 거를 그냥 뭐 대충 빨리 하고 쉬어야 되니까 그냥 막 담는 거죠. 막 담고 이것도 물도 어느 정도 이게 좀 빼내고 해야 되는데 그냥 물이 있든 없든 그냥 이백 그램만 담아서 바로,
음, 아,
아무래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냥 요런 것도 그냥 바로, 요런 거는 저는 이제 빼내거든요.
아, 아, 이물질이요?
예, 근데 뭐 제가 하면 그냥 막 집어넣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것까지 신경 안 쓰니까.
예.
음, 이게 삶으면 이렇게, 음,
예. 근데 이게 약간 좀 호불호가 있는 게 이걸로 요 정도 상태로 가서 이제 냉동을 보내면은 이제 약간 그 다음에 이제 해동을 한 다음에 시래기 국이나 이런 거는 딱 적당히 해요.
네, 네. 아, 한 번 먹을 용으로.
삶으면은. 예, 예, 한 이백 그램씩 가니까, 한 요 정도씩 가니까. 근데 요거를 이제 요 상태로 가서 해동한 다음에 약간 좀 질기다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근데 이거를 두 가지 부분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최대한 적당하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님, 시래기를 보관하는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일단 저만의 노하우라기보다는 일단 공통된 건데, 일단 요거 삶은 시래기 말고 일반 건조된 거 오백 그램이라든가 일 킬로그램짜리 그런 거는 삶으시고 분명히 조금 일부가 남거든요. 남은 거는 일단 최대한 냉장 보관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일단 곰팡이가 슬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삶은 거는 이제 택배로 받으시면은 그냥 냉동 보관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조리하시기 전에 바로 해동해서 드시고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음, 사장님, 시래기로 이렇게 좀 해먹을 수 있는 요리나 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시래기로 할 수 있는 거는 많죠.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갈 수 있는데, 뭐 고등어라든가 뭐 주물럭 같은 거, 돼지고기 볶음 같은 거, 그런 거에 시래기가 안 들어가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그런 거에 넣으면은 굉장히 되게 맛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 아, 아이들도 이거를 시래기 볶음 가끔가다 해주면은 하기는 너무 힘들어요. 처음에 하기는 힘든데 막상 해놓으면은 이게 너무 맛있다 보니까 고기보다는 막 시래기만 먹을 때도 되게 많습니다.
음, 약간 고등어 조림했을 때 무 먹는 것처럼 또 시래기만의,
예, 예, 그쵸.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고등어보다는 또 무가 맛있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정말 이게 아이들도 시래기만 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좀 단점이 있는데 요리하기가 저도 귀찮아요, 사실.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근데 해놓으면은 또 이제 되게 맛있으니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장님, 그, 감자탕이나 뭐 해장국 같은 데 가면 시래기가 나오잖아요.
예.
근데 그 시래기는 좀 굵고 그런 것 같은데 사장님 펀치볼 시래기는 좀 크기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뭐 다른 종류가 따로 있나요?
아니요, 다른 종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시래기 전용 무로 하고 무는 버리고 그걸 한 육십 일 말리고 그거를 삶기 때문에 맛이 틀려요. 구수하다 그러죠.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거는 배추잎 쓰는 데도 있고 일반 무를 수확하기 위해서 남은 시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러면 그 전용 시래기는 시래기 전용무는 뭐 무 같은 걸로 따로 이렇게 폐기하신다고 했는데, 예, 다 버리신다고 했는데 뭐 그걸로 깍두기나 뭐 동치미나 이런 거는 못, 못 쓰는 건가요?
예, 예, 예. 다 버리죠. 아니요. 동치미도 여기 분들은 이제 하고 좀 남은 걸로 하기는 해요. 되게 맛있어요. 맛있고 그거 동치미하고 이제 잘라가지고 무말랭이도 하고 무말랭이도 맛있고 깍두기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럼 사장님 아까 폐기한다고 하셨는데 <clears throat> 폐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지금 저희는 <laughs> 시래기 요거를 무청을 생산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무는 필요가 없거든요.
음, 아,
무는 저희는 차라리 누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차로 이게 수확할 때 밟히니까 미끄러지기만.
그런 게.
다른 분들은 뭐 무가 더 중요하다고 하지만 저희는 무보다는 이게 더 중요하죠.
그쵸. 메인이 시래기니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요거는 이제 이렇게 시래기를 이제 이백 그램씩 포장한 거를 이 진공 포장하는 겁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진공 포장을 하는 거예요?
예.
오, 딱 맞춰서.
예.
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딱 진공 포장.
아, 이렇게 딱 되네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냉동을 해서 보내게 됩니다.
어, 사장님, 이거 기계는 뭔가요?
아, 요건 금속 검출기라 그래가지고 이 밀리미터 정도까지 잡아주는 거예요.
네.
혹시 모를 이제 금속, 그, 뭐 이런 뭐 철 금속 같은 걸 잡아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동을 하면서
음,
요거를 이제 포장하기 전에 간단하거든요. 금세 하니까 굳이 뭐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네. 어,
집어넣어서 이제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이게 걸리거든요. 걸리면 이제 저기 부적합품에 이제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서 접착을 해주고 여기서 날짜를 찍어주고, 예, 그리고 소리 나죠.
아, 아, 음, 아, 날짜까지? 네.
들어가면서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 예.
아,
똑같은 방식인데 저 진공 포장기를 쓰다가 이걸로 쓰는 이유가 여기서 이제 제조 날짜 여기 바로 찍어주거든요.
아, 있네요, 날짜가.
예, 이렇게 보면은 요거를 이제 바로 할 수 있으니까 하면서
음, 이렇게 하면 소비자들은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속 주문을 하시죠.
음, 그리고 사장님, 이거는 뭔가요?
예, 요거는 시래기 이제 삶는 솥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삶는 거예요?
솥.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약간 한 구십 도로 해가지고 시래기 상태에 따라서 한 이십오 분 삶을 때도 있고 한 삼십 분 정도 삶을 때도 있고요.
음, 네. 아, 상태에 따라서,
예, 이제 한 구십 도로 맞춰놓고 구십에서 한 백 도 사이에 맞춰놓고 뚜껑 열어서 끓으면 이제 시래기를 집어넣고 상태에 따라서 수시로 계속 한 오 분 간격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가지고 또 찢어보고.
음, 수시로. 아, 약간 압력솥 같은, 음,
예. 그리고 이거를 좀 공장 자동화해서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제 손을 좀 벗어나요.
네.
이 오백 그램이니까 삶으면 저기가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나오거든요. 그럼 저게 한 열 개, 열두 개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어, 아, 아, 삶은 거랑 안 삶은 거랑 그 차이가.
예. 근데 어떻게 보면 가격 차이가 나죠, 분명히.
아, 음,
가격 생각하면 아예 삶는 게 난데 이게 추세가 그래도 내 노동력 투입해서 가스비 때 하고 이거를 또 손질하고 이러느니 차라리 사서 드시는 분들이, 그래서 일 킬로그램도 잘 많이 안 나가고 오백 그램도 어떻게 보면은 잘 많이는 안 나가요.
요새는, 음,
삶은 시래기만 많이 나가요.
이렇게 시래기 전용 물을 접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지 않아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거의 없, 없죠.
그쵸?
젊은 사람들은 사십 대도 거의 없죠. 이거 구매하시는 분들, 저 춘천의 일부 농협에 저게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은 한 제일 젊으신 분들이 한 오십 대?
아,
할머님 분들이 이제 시래기 맛을 아니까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사죠. 젊은 사람들은 안 사요.
아,
근데 삶은 시래기는 좀 사더라고요.
아, 젊은 사람들이?
삶은 시래기. 근데 계속 판매하다 보니까 거기서도 계속 꾸준히 잘 나가더라고요.
오, 춥다.
요즘 시래기는 지금 팔월 말에 심은 거고요.
음, 네.
지금 심은 지 한 달 됐고, 요 상태에서 지금 벌레가 많이 먹었는데 한 삼십 일 정도 더 키우거든요.
어,
예, 그래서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서리 맞은 다음에 한 두 번 정도 맞은 다음에 수확을 하죠.
어, 음.
예.
이게 육안으로는 일반 사람이 봤을 때 그냥 무를 심은 건지 시래기무를 쓰- 심은 건지 잘 구분이 안 되네요.
그쵸. 멀, 조금 멀리서 보면 어떻게 보면 또 배추 심은 건지 무 심은 건지 모르죠.
네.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시래기 무인지 이제 일반 무인지 다 구분이 가능하고요.
아, 음.
김치 다,
아, 저 이거 보니까 약간 열무처럼 김치 담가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예. 지금은 거의가 무가 안 큰데 이제 어느 정도 한 십오 일이나 한 이십 일 정도 후에는 이제 무가 어느 정도 크거든요.
네, 네.
그럼 그걸로 이제 열무 같이 되는 거를 김장김치 담아 먹어도 되게 맛있죠.
음, 아, 그, 실제로 그런 김치는 따로 이- 존재하진 않죠.
따로 존재하진 않죠. 근데 여기서는 해서 먹죠.
그쵸?
조금씩 이제 뽑아가지고 남은 것들 뽑아서 해서 먹기도 하죠.
음, 열무랑 좀 차이가 있나요?
모르겠어요. 저는 먹어, 다른 분이 어머님이 해주셨는데 그게 더 맛있던데, 이게 열무보다는.
아, 그래요?
열무 나름대로 이제 그 여름에, 여름철에 고추장에 참기름 넣고 비벼 먹는 건데, 요건 나름대로 김장김치 같이 맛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쵸. 음, 어. 원래 이거 시래기 할 때는 약 안 치는 거예요?
거의 칠 일이 없죠. 이제 워낙 춥다 보니까 여기가.
음,
예, 근데 올해는 희한하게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 먹는 게 많아요.
음, 아, 아예 안 치는 건 아니고.
거의 뭐 약을 안 친다고. 예, 거의 칠 일이 없죠.
음,
그냥 잔류농약에서도 아예 거의 검출되지는 않고요. 초창기 때 이제 있을, 벌레 있을 때만 살짝 해주고, 예, 영양제랑 같이 섞어서.
아, 아, 있을 때만 초창기에. 그러면 식탁에 온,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겠네요.
아, 전혀 문제는 없죠. 저희 가공 공장에서도 가끔가다 이제 자가 품질 검사를 받거든요.
음, 네.
그럴 때는 뭐 아예 검출도 안 되고 원물 자체에서도 검출이 안 되고,
음,
그 약값이 아깝죠. 예, 어떻게 보면
아, 그쵸, 그쵸, 그쵸.
노동력도 아깝고. 약.
음. 사장님, 그러면 김치빌더 구독자분들이 주문하시면 잘 챙겨주실 거죠?
아이, 그럼요. 김치 빌더님이 또 여기까지 먼 길까지 오셔가지고 해주셨으니까 또 잘 챙겨드려야죠. 집사람이 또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상의해서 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멀리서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 보시는 분들 요거 좀 혹시라도 보시면은 너무 감사하니까 한번 좀 드셔보시라고 제가 좀 드릴 거거든요. 한번 아마 한번 맛 보시면은 맛있을 거예요. 한번, 예, 한번 드셔보시고. 근데 이게 좀 불편한 게 직접 요거를 가위로 다 좀 자르셔가지고 삶으셔야 되니까, 아니면 요거 통째로 이제 넣은 다음에 통째로 넣어서 이제, 이제 다 삶은 거를 이제 자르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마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음, 네. 음,
<laughs> 그래서 몇 개 드려볼 테니까는 한번 드셔보시고 한번 맛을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